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찌그러지고 주인공이시고 정말로 빛나는 우리 명인의 이재주 품바 모셔서 간단하나마 그런 노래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근황이 어떤가, 어떻게 지냈는가, 그거 궁금해서 오셨잖아요. 그래서 아직은 살아있습니다. 자, 우리 이재주 품바님 바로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저거는 안 했던 마이크만 주면 거짓말이야. 예. 앞에 앉은 것들 밥만 먹고 어디 갔어? 또, 예. 누나, 형님, 내 얼굴 본 게 좋소? 하여튼 우리 각설이들이요. 내 진짜 답답하긴 답답하네. 이거는 더 답답하네. 내가 각설이 20년 했는데 제일 어려운 게 분장이거든. 진짜. 분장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오늘 이렇게 분장이 괜찮네. <laughs> 자, 어울리네. 네, 오늘 내가 공연하기 위해서 온 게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오늘 우리 팬카페 중에서 형님과 누나를 두 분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여러분들 차는 것 없이 돈만 많이 들었네. 예, 더 많이 잡수시고 재밌게 놀다 갑시다. 아셨죠? 예, 그러지 말고 이건 다 내 우게잖아. 오냐 그래. 편안하게. 예, 일단 제가 오늘은 공연을 안 한다고 했거든요. 노래 한 곡 하고 한 두 곡, 세 곡만 하고 여러분들 이제 뭐든지 다 시켜 나한테. 원맨쇼 하면 원맨쇼 할 것이고 뭐 하모니카라면 하모니카 불 거고 노래라면 노래 할 거고 뭐든지 다 할게. 내가 갖고 있는 걸 다 해드릴게. 알았습니까? 여기는 영호남, 이 경상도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우리 호남에서 계신 분 다 계십니다만은 저기 멀리 강화에서, 강화 아시죠? 38선 북한에서 깨깨요 하면은 들리면서 바로 그 밑에서 오던 우리 민군, 예, 원래 품바입니다만은, 예, 지금은 이 에어컨도 하고 있고 품바도 같이, 품바 한번 같이 할까 하고 전화했더만 바빠서 안 된다고 하네. 예, 박수 한번 주세요. 멀리서 오셨는데. 예. 예, 저제주라고 하면 됩니다. 예. 내가 이제주고 저건 저제주입니다. 네, 한참 한데 이걸 내가 시킬 수가 없어. 너무 힘든 일이라. 안 하니까 살찌고 얼마나 좋냐 얼굴. 보송보송 살찌고 좋다. 지금 잡아먹어도 맛있겠다 지금. 보송보송 아니. 너 각시는 쏙 빠져갖고 쓰겠냐 이 새끼야. 쟤만 많이 처먹어갖고. 재수씨 술 한잔해. 우리 재수씨 옛날에 내 건강할 때 술 먹을 때 참 생각난다 그치? 술 안 주면 지랄 나한테만 지랄해야 되나. <laughs> 왜 작은 술 먹어 나는 술 안 좋아 주버님 주사대기더만 많이 먹어요. 예? 내 끝까지 다 해서 먹고 오늘 여기서 주무시고 가요. 내가 방 하나 잡아드릴게. 오늘 애기 하나 납시다 전부 다. 우리 형님도 애기 하나 납시다.
내 키워줄게.
예? 예. 누나도 하나 만들어야지.
아, 내가 키워줄게. 저 애기 낳고.
누나도 애기 하나 만들어 여기서 오늘.
나 힘이 없다.
<laughs> 야, 누가 울어 음악 춤 있으면 갑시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가자.
저기서 뒤에서 소리 없이 흘러 눈물 같은 이슬이 이런 상처 자, 꽃배쇼 나팔 소리. 하염없이 흘러 눈물 같은 이슬이 이런 상처 멀리 없는데 이거 다 이 맘대로 세상에 앵콜 소리야 이게 그냥.
간지 진짜 마이크 스피커 잘 샀다. 원장 돈 700만 원 투자 잘했다. 이건 완전히 마이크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스피커가 안 좋은 게 <laughs> 너무 안 좋다. 야, 붉은 입술 하나 더 주라. 묵으로 올라가. 응. 그렇지. 여보 당신이 하는 거 잘하네. 너 의자 하나 갖다 줘라. 우리 저 하리 다리가 얼마나 아프겠냐. 괜찮아겠어? 진짜 고흥에서 여기까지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하기 보통 정성이 아니라. 자, 한 곡 더 하고 이제 진짜 뭐가 안 좋아도 너무 안 좋다. 그치 소리가? 내 목소리가 안 좋은 거 아닙니다. 예. 그리고 우리 저 선생님은 올해 나이가 나하고 비슷한가?
전두환 나이다.
전두환이? 아니야, 전두환. 그럼 못 살아. <laughs> 전두환, 내가 전두환이 팔순잔치 갔다가 하긴 했는데 경상도 갖고는 전두환이 팔순잔치 했다고 떳떳하게 자랑하고 다녔는데 전라도 갖고는 말을 못했네. 맞아 뒤지니까 그때만 해도 진짜로. 전두환이 팔순잔치를 갔는데 우리나라 각설이들이요, 그 이벤트 회사에서 우리나라 각설이를 전부 다 컴퓨터 찾는 거야. 아무리 봐도 그거 할 사람 나밖에 없거든. 내가 250달러 가니까 놀래버린 거야. 그때 마에 30만 원 받았거든. 각설이들이 하루 가서 하는데 250달러. 그 대통령 팔순잔치 대통령이 아니라 씨발 할배도 안 된다. 꼭 까고 해갖고 200에 받고 했는데 그때 200이면 진짜 큰 돈입니다. 벌써 10년 전이니까 그치? 10몇 년 전이네. 전두환이 앞에서 내가 좋아 아주 좋아 그랬다가 <laughs> 그 전두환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내가 전문적으로 항시 공연했던 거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 잘난 사람 못난 사람 죽을 때는 빈손으로 가더라. 어떤 놈은 팔자가 좋아 고래등 같은 기아집에다가 흰쌀밥에 고깃국을 마다 하는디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부디부디 건강들 하시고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이러니까 전두환이가 딱 일어나더만 5만원짜리 하나 주대. 전두환이 돈 모으면 나밖에 없을 거야. 자, 음악 계속 갑시다. 붉은 입술로.
누나, 네, 또 나는, 네, 형님도. <laughs> 아이고, 야, 이 노래 한 곡 하고 5만 원짜리만 주는데 참 한국 조폐공사에서 돈 잘 만들어냈어. 5만 원짜리, 그렇죠?
나를 위해서 5만 원짜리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옛날에 10,000원짜리 그거 갖고 있으면 10,000원짜리 5장 주려면 좀 아깝거든. 그치? 10만 원 주려면 더 아깝고. 그래서 5만 원짜리 한 장 주기는 좀 부담 없어요. 참 잘 만드는 것 같아. 네, 이 돈은 오늘 어차피 저는 이제 복권을 하나 사놓은 거 있어요. 그치 여보? 뭔 복권이냐면은 뭔 복권이냐? 돈 많이 로또 복권 석 장 사놓은 넉 장이구나. 내가 좋은 곡기가 우리 며느리가 좋은 곡기하고 사나게 사놨는데 그거 어차피 난 돈 필요 없습니다. 그 돈만 당첨되면 나는 이제 각설이 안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너 대학 나왔냐? 그 당첨되면 내가 대학 보내줄게. <laughs> 유학 보내줄게. 그리고 또 보니까 얘가 제일 어렵게 보여. 임도에 집 있어? 집 하나 사줄게요. 걱정하지 말아요. 차도 하나 사. 에? 그 다. 그럼 안 줘도 되겠는데 돈 벌었네. 어차피 떠난 사람. 그래갖고 제가 이제는 이거 끝나면 여러분들이 나를 시켜야 됩니다. 시키고 끝나면은 이제 나이 순대로 노래를 한 곡씩 시킬 테니까 여러분들 나는 노래 못한 게 안 하네 이런 소리 하면 안 됩니다. 내 성격이 좀 급합니다. 나는 노래를 못하니 음치네. 노래 잘하면 다 각설이하게 안 그래요? 예, 노래 못할수록 재밌습니다. 노래 오늘은 특별히 노래 잘하신 분을
저 해남 삼산면 그 머리 벗긴 양반이 10만 원 드리고. 부끄러워서 못 준다고.
그 양반 돈도 많이 번다는데 10만 원 주고 가더냐. 음이 조심해 가시라고요. 하여튼간에 내년부터는 머리털이나 팍팍 나시오.
원래 해남 사람들 짜.
그냥. 그래서 혼자 벗겨져서 다 나. 그 모자 한번 벗어봐. 모자 한번 벗어봐봐. 형님 모자 있는데 털 있는데 그 양반만 다 벗겨졌는 거구나. <laughs> 네.
연병.
나 어디까지 말하고 잊어먹었냐?
많이 없구만.
어?
여기 100개 보여.
그 어디까지 말했어? 아, 로또 복권. 이거 당첨되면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제일 어려운 사람들 좀 도와주려고 하는데 좀 돼야 되겠어. 제일 어려운 사람이 누구냐면은 지금 저기 삼성병원에 지금 4년째 입원해 가 있는 저 이건희 참 <laughs> 좀 도와주고.
아니 복권 때문은 큰 건물 하나 지고 잔디 좋은데 이래가 우리로 초대하는 거 대관을 만들어도 좋겠다.
<laughs> 아, 어차피 나는 굴파가 들어가려고 그래요. 이제 굴파가 들어간 내 편을 안 따라오려고 해서 여자를 하나 구한 뒤 있어.
아, 그 와리가 요 조아리 구해놨잖아.
조아리 저년은 따라갈란가? 따라갈래? 굴파가고.
점식이는 장미하고
점식이 저 새끼가 또 불쌍해. 저거 데리고 가려니까 또 저 새끼가 불쌍하고. 참.
아니.
또 저거 이것도 불쌍하고. 네가 책임질래? 점식이가 싫다는 데지. 백둑 티나갖고 뭘로 가. 우리 집안은 전부 다 하지. 나는 태권도 5단. 우리 한결이 손자는 태권도 3단. 다 그런데 우리 마누라만 진짜 뱃살 3단. <laughs> 그래도 참 내가 이번에 돈 150만 원 주고 목걸이 하나 해줬더만 어울린다. <laughs> 생선 좀 내려고 한다.
이쁘다.
쪽팔리니까 하지 마라. 놈도 다 그렇게 다 해주고 산다.
그 몇십 년을 말로 들어주는 사람한테 그거 해준다고 자랑하나.
아니 그 전에 반지 해줬는데 잊어먹었어.
더 해줘야지.
반지 세 돈 해줬는데 잊어먹었다. <laughs>
이제 팔찌, 팔찌.
여보, 이거 끝나고 내가 다이아 반지 하나 해줄게.
그래, 그래, 맞아.
10억짜리. 네, 진짜요. 내가 진짜 나는 우리 마누라 자랑을 잘 안 하는데 진짜 내는 장가 잘 갔어. 응.
그렇지.
어떻게다가 저런 것이 독살실은 나한테 걸려갖고 참 고생하고. 내가 이번에 해남 우리 고향을 갔거든. 첫 애기 낳고 연년생이 내가 배가 이만큼 부른데 그 어머니하고 우리 같이 다니고 노래 그 뻘이거든. 우리 그 논이 뻘 농사를 질지 모르니까 온 만시 뻘 묻혀갖고 그때 그렇게 이뻤었거든. 이뻤는데 지금 쪼글쪼글 해갖고 진짜 배알이 톡 튀어나와 방구 툭 터져갖고.
이쁘다, 이쁘다. 지금도 이쁘다. 지금도 이쁘다.
예, 진짜 내가 바람 안 피고 여태까지 바람 안 피고 우리 마누라 하나만 쳐다보고 잘 살았죠. <laughs>
아,
옆에 내가 또 애 안 피우고
장미야, 바람 안 폈나? 바람 피었지?
예, 진짜 저는 바람은 안 피웠어요.
엄청 피었을 거야.
몰래 피워서 그렇지.
그렇다, 임마. 이제 살이하는 마음에 잘해야지.
걸리진 않았어요.
창원은 우리 오빠는 여자라는 걸 하나도 몰라.
아까 장구 잘 치시더라. <laughs> 아씨, 어?
아니 오빠 바람 피다게 우리 오빠는 여자라는 사람을
진짜 몰라요. 여자 자체는.
아니다, 아니다. 그건. 내가 보기엔 그렇다.
그렇지. 예, 그렇죠.
그 바람 얹었으면 니 죽었다.
예, 그래. 안 돼.
잘 피웠.
어허, 이렇게 오신 것만 해도 고마운데, 나 10,000원만 줘요. 에이, 1357을 좋아한다니까.
아이, 자꾸 그러지 마라.
<laughs> 야, 노래 안 불러도 돈 나온다, 야.
살자.
예.
자.
일단, 어차피 떠난 사람을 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CK 하모니카, 하모니카도 뭔 노래 불러라 하든가 전부 다 내 공연했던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시키면 제가 다 할게요. 땅바닥에 굴르는 거 남자의 눈구녕까지 다 할게. 그 여자의 마스카라까지. 알았습니까? 네, 예, 그러냐면 너만 애 하고 다른 사람 말 까도 돼. 너만 내 밑에야. 다 내 오케이. 알았지? 그래도 우리 해마루가 진짜 의리 있는 놈이야. 이것들 둘이 진짜로.
그
아, 별마루.
오늘 창원에서 왔어.
저 누구야? 그 푸마 그 새끼도 온다고 해갖고 안 왔지. 전부 다 안 왔는데. 아, 청주에 그러면은 올라고 했는데 뭐가 안 왔다고 문자 써봤는데 문자를 못 받네. 올라고 했지. 내가 데리러 간다고 했어야 된다. 그래야 데리고 온다니까. 그러면. 그치?
청주에.
청주. 그 이쁜 거 있어.
성주에 왔더만.
내 스타일. 자, 자, 음악 좀 있으면, 자, 바로 여러분들 모두 시키면 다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부릅시다. 자, 목 풀어. 어차피 떠난 에페. 눈물을 내가 울고 만나요. 아니야, 소리 없이 내 젖었을 싫다고 가 밉다고 간 울기는 내가 왜 잊어야지 잊어 어차피 떠난 사람 아이고 여보 사랑 생각이 나 그립지도 않은가요? 아니요, 소리 없이 내 젖었을 싫다고 가 밉다고 간 울기는 내가 왜 울어 잊어야지 잊어 어차피 떠난 사람.
제가 이제.